안녕하세요. 꽃간호입니다. 오늘은 24년도 상반기 간호조무사 시험 기출문제 실기문제 71번부터 100번까지 해보겠습니다. 71번입니다. 성인 환자의 요골맥박을 측정한 결과 리듬이 불규칙할 경우 우선 해야 할 간호보조 활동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60초 동안 심첨맥박을 측정한다. 답이 4번이네요. 요골맥박을 측정해서 불규칙하게 리듬이 측정되면 심첨맥박을 측정해 봐야 되겠죠. 심첨맥박은 60초 동안 풀로, 1분 풀로 다 측정해야 됩니다. 규칙적이다고 해서 30초 재서 곱하기 2 한다? 뭐 이런 문장이 나오면 틀린 문장이죠. 72번 봅니다. 아네로이드 혈압계로 성인의 위팔에서 혈압을 측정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팔을 심장 위치보다 높게 하여 혈압을 측정한다. 틀렸죠. 심장의 위치와 팔의 높이는 같아야 합니다. 그죠? 이렇게 심장의 위치보다 이렇게 높게 하게 되면 수축기 혈압이 낮게 측정되는 오류를 범할 수가 있죠. 자, 2번 커프와 연결된 고무관 부분은 위팔동맥 부위에 대고 커프를 감는다. 그렇죠. 팔꿈치 2에서 5cm 위에 커프를 감는다 라는 말입니다. 그죠? 답이 네, 2번이네요. 옳은 문장이죠. 3번 커프와 팔 사이에 여유를 두지 않고 여유를 둬야 되죠. 손가락 한 마디 이렇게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도록 여유를 두고 커프를 감는다. 커프 압력을 초당 20에서 30이 아니라 초당 2mmHg 속도로 천천히 내리면서 혈압을 측정한다. 5번 재측정이 필요하면 10초 이내에 다시 혈압을 측정하면 안 되죠. 재측정하게 되면 한 2분에서 5분 정도의 시간 텀을 두고 측정해야 되겠죠. 정맥울혈 예방을 위해서죠. 73번입니다. 편마비 환자의 식사를 보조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마비된 쪽으로 음식을 씹게 한다. 틀렸죠. 2번 한 번에 음식을 입안에 가득 넣어준다. 틀렸네요. 3번 불쾌감을 주는 처치는 식사 후에 해야 되겠죠. 4번 환자가 음식을 먹고 난 후 입안에 음식물이 남아있는지 확인한다. 네, 맞네요. 답이 4번이네요. 5번 음식의 온도를 확인하기 위하여 환자에게 음식을 조금 먹어보게 한다. 틀렸죠. 74번입니다. 환자의 배설량에 포함하여 기록해야 하는 것이 뭐냐? 대표적으로 배설량에 포함되는 것이 소변량인데 그 외에도 병리적인 사인, 구토나 설사 뭐 이런 것들은 포함해야 되겠죠. 74번에 1번이네요.
나머지 뭐 주입된 위관 영양액이라든지, 그죠? 이거는 인테이크죠. 섭취량이죠. 그리고 정맥으로 주입된 혈액이라든지, 뭐 약을 복용할 때 마신 물, 그죠? 약을 복용할 때 함께 먹은 물, 그죠? 이런 것들은 섭취량이죠. 가글액은 배설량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75번입니다. 정체관장을 하는 도중에 복부팽만을 호소하는, 복부 불편감, 복부팽만을 호소하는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번 대변을 보도록 화장실에 보낸다. 아니죠. 2번 관장용액을 담은 통의 높이를 낮춰봐야 되겠죠. 올리는 게 아니라. 3번 복부를 마사지 해주면서 계속 주입한대요. 틀렸죠. 관장용액 주입을 멈추고, 그렇죠. 멈추고 좋은데 관장용액 대신 공기를 주입한다. 틀렸네요. 5번 관장용액 주입을 멈춰봅니다. 30초 정도 일시적으로 한번 멈춰보고 그리고 나서 천천히 속도를 줄여보는 거예요. 천천히 주입해보고 또는 관장통의 높이를 낮춰보고 그러면서 환자 상태를 살피는 거죠. 괜찮으면 주면 되고 그랬는데도 계속 환자가 불편함을 호소하면 멈추고 보고 해야 되겠죠. 답이 5번이네요. 자, 76번 단순 도뇨의 목적으로 옳은 것은, 네, 단순 도뇨예요. 넬라톤 캐스 하는 거죠. 목적으로 옳은 것은 1번 매시간 소변량을 측정하기 위해, 단순 도뇨의 목적이 아니죠. 이거는 유치도뇨관 삽입의 목적이죠. 방광을 지속적으로 세척하기 위해, 이것도 유치도뇨관. 그럼 3번 전신마취를 하고 장시간 수술을 받는 동안 방광의 팽만을 막기 위해, 이것도 유치도뇨죠. 4번 의식이 없는 요실금 환자의 피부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 이것도 유치도뇨겠네요. 그럼 5번 무균적인 소변 검사물을 일회성으로 수집하기 위해서, 그렇죠. 일회성으로 수집하려고 단순 도뇨를 삽입해야 되겠죠. 76번에 5번. 77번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소독제는 하고 물어봤네요. 농도에 따라 손소독, 관삽입 부위 피부소독, 점막소독 등에 사용한다. 그리고 피부에 존재하는 그람 양성균에 대해 소독력이 높대요. 그리고 결핵균, 바이러스, 포자에는 살균력이 없대요. 그럼 뭐죠? 클로르 헥시딘이죠. 결핵균, 바이러스 살균력이 있다면은 베타딘, 포비돈 아이오딘 이게 답일 수도 있었는데, 그죠? 결핵균, 바이러스에 살균력이 없대요. 그러면서 그럼 양성균에 대해 소독력이 높대요. 그럼 클로르헥시딘이죠. 자, 78번입니다. 드레싱을 돕던 중 환자의 혈액이 간호조무사의 손에 묻었을 때 올바른 손위생은 어떻게 하나요? 일단 비누를 사용해서 흐르는 물에 손을 씻는다. 내과적인 손 씻기를 한다. 이때 뭐 찬물에 씻는다고 나오면 더 완벽한 문장이 되었을 것 같죠? 답은 2번입니다. 79번 멸균 물품을 다룰 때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은 1번 멸균 물품은 사용하기 30분 전에 개봉한다? 아니죠. 사용하기 직전에 열어야 되겠죠. 미리 열어두지 않습니다. 2번 펼쳐놓은 멸균 세트를 가로질러 그 위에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겠죠. 3번 유효일자가 가까운 멸균 물품은 어떻게? 보관장 뒤쪽에 배치하는 게 아니라 앞쪽에 배치해서 빨리 쓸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4번 멸균포의 가장자리 내에 2에서 3cm는 멸균 영역으로 간주한다. 맞는 문장 같은데 여기가 왜 틀렸느냐? 멸균포의 안쪽 면이란 말이 안쪽 면이란 말이 지금 없어요. 멸균포에 깔았을 때 안쪽 면에 가장자리 내 2, 3cm 정도는 멸균 영역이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겠죠. 5번 멸균통에서 거즈를 꺼낼 때 멸균 전달 집게 이동 겸자를 사용한다. 이용한다. 네, 답이 5번이네요. 80번 붕대를 감을 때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은 1번 말단 부위 끝까지 감으면 안 되겠죠. 2번 상처 부위 위에 매듭을 지으면 안 됩니다. 상처 부위 위에서는 시작도 하지 말고 끝도 맺으면 안 됩니다. 그죠? 3번 체간 부위에서 말단부를 향해서 감는다. 틀렸죠. 말단부에서 체간 부위 몸통으로 향해 감아야 되겠죠. 4번 관절을 충분히 신전이 아니라 약간 굴곡시킨 상태에서 감아야 되겠죠. 5번 뼈 돌출 부위에 거즈나 면패드를 대고 감는다. 답이 5번이네요. 81번 상처 드레싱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1번 상처 세척 용액을 차게 준비한다. 그럴 필요가 있나요? 2번 조명을 어둡게 해서 프라이버시를 보호한다. 안 되죠. 처치실은 항상 조명을 밝게 해야 됩니다. 3번 드레싱 세트를 환자마다 별도로 준비한다. 네, 맞네요. 답이 3번이네요. 그럼 4번 전달집게의 끝은 어떻게? 아래로 향하게 유지해야 되겠죠. 5번 사용 후 혈액이 묻은 드레싱 세트는 찬물에 먼저 씻어야 되겠죠. 뜨거운 물이 아니죠. 자, 82번 침상 목욕을 할 때 환자의 사지를 말초에서 몸의 중심 방향으로 문지르며 닦는 목적이 뭐냐? 말초에서 중심 방향으로 닦는 목적이 뭐예요?
정맥혈의 귀환을 돕기 위해서죠. 답이 3번이네요. 83번입니다. 구강간호 보조활동으로 옳은 것은 1번 혀는 안쪽 깊숙이 닦으면 안 되겠죠. 2번 혈액 응고장애가 있을 때에는 치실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출혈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3번 칫솔질을 할 때에는 치아의 안쪽 면을 먼저 닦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바깥쪽 닦은 다음에 안쪽 면을 닦는 거죠. 4번 앞니의 안쪽 면을 닦을 때에는 칫솔을 그렇죠. 수직으로 세워서 닦는다. 답이 4번이네요. 치주염 환자의 앞니는 칫솔을 좌우로 강하게 문지르며 닦으면 안 되겠죠. 치주염이 있는 환자들은 칫솔질을 하면 더 염증이 심해지겠죠. 이런 분들은 면봉에, 그죠? 서랍자나 거즈를 둘러서 그렇게 해서 약을 묻혀서 이렇게 닦아주든지 이렇게 살살 부드럽게 닦아줘야 되겠죠. 닦을 때도. 84번입니다. 회음부 간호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여성은 앙와위가 아니라 어떻게? 배횡와위죠. 네, 양쪽 무릎을 세워가지고 벌리고 있는 배횡와위를 취한다. 2번 여성은 항문에서 질 쪽으로 닦는다. 틀렸죠. 질에서 항문 방향, 요도에서 질, 항문 방향 이렇게 닦아야 되겠죠. 남성은 지금 순서가 바뀌었네요. 그죠? 귀두, 음경, 치골 순으로 닦아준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4번 포경수술하지 않은 남성은 포피를 뒤로 젖힌 후 귀두를 닦아준다. 깨끗하게. 찌꺼기가 쌓여있으면 안 되니까요. 84번에 4번이네요. 5번은 왜 틀렸나요? 방광 내에 유치도관을 삽입한 여성은 글루타르 알데하이드 소독용액 이름인데요. 이거를 적신거지로 닦는데요. 아니죠. 유치도뇨관 삽입하고 있는 여성들 우리 소독 베타딘으로, 그죠? 닦고 회음부 간호를 해야 되는 거죠. 85번입니다. 그림 문제가 85번, 86번 이렇게 두 문제가 나왔는데 자료가 비공개여가지고 제가 그림 문제를 확실하게 보지는 못했는데요. 85번이 왼쪽 편마비 환자의 상의를 입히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불편한 쪽부터 입히고 건강한 쪽부터 벗긴다. 알죠? 건벗불입. 이거 생각하면서 문제 푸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왼쪽이 편마비 환자니까 입힐 때는 어떻게? 불편한 쪽부터 입히죠. 그러면 왼쪽부터 입히는 그림을 찾으면 문제가 풀리는 겁니다. 건벗, 불, 입. 네, 생각하면서 문제 푸시면 다 풀려요. 자, 86번. 능동관절 가동범위 운동 중에 어깨의 과신전에 해당하는 것이라는 그림 문제가 나왔는데 이게 또 자료 비공개라서 제가 뭐 그림을 다 자세히 보지는 못했지만 어깨의 과신전 운동은 어떻게 하나요? 굴곡은 어깨를 이렇게 굽히면 되죠. 각도가 줄어드는 거. 그죠? 그러면 신전은 이렇게 반듯하게 다시 피면 됩니다. 다시 피면 돼요. 그러면 각도가 커지면서 신전되는 거죠. 과신전은 어떻게? 더 뒤로 제껴지는 거죠. 더 많이. 그죠? 더 많이 뒤로 제껴지는 그림. 그런 그림을 고르면 되겠죠. 어깨의 과신전이니까요. 그림 문제가 나오면 긴장하지 말고 푸시면 됩니다. 쉬운 문제가 나온다는 거죠. 그림 문제는 괜히 우리가 긴장을 해서 틀리는 거예요. 그림 문제가 나오면 쉽다라고 생각하고 천천히 푸시면 다 풀려요. 87번. 목발을 이용하여 평지를 보행하는 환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하는 문제죠. 자, 1번. 머리를 숙이고 바닥을 보면서 걷게 한다. 틀린 문장입니다. 네, 어떻게? 앞을 보고 고개를 들고 앞을 보고 걸어야 되겠죠. 2번. 팔꿈치를 90도로 굽히는 게 아니죠. 어떻게? 20, 30도 정도 굽혀서 손잡이를 잡죠. 3번. 목발 사용 전에 팔과 어깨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운동을 충분히 시킨다. 맞는 문장이죠. 자, 4번. 환자의 액와를 목발 위쪽 고무받침에 대어 몸무게를 지탱한대요. 우리 액와에 있는 상한신경총에 마비가 올 수도 있고 거기에 몸무게 지탱하는 게 아니에요. 틀렸죠. 손과 여기 손바닥, 손목 거기에 그죠? 힘을, 몸무게를 지탱해서 걸어야 되는 겁니다. 절대 어깨, 액와 여기에다가 몸무게를 지탱하는 게 아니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겠죠. 5번 목발을 처음 적용해서 보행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보폭을 처음부터 넓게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 보폭을 좁게 천천히 걷다가 익숙해지면 보폭을 좀 넓혀가는 거죠. 88번 문제를 제가 건너뛰고 89번부터 타이핑을 했네요. 88번 문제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무의식 환자의 구강 분비물 배액을 촉진하고 흡인을 방지하기 위한 자세가 뭐냐라는 문제가 나왔는데요. 무의식 환자의 구강 분비물 배액을 촉진하고 흡인을 방지하기 위한 자세는 심즈 자세입니다. 그죠? 무의식 환자의 구강 분비물 배액 촉진.
그러면서 흡인을 방지하기 위한 자세, 심즈 자세. 네, 답이 1번이었습니다. 89번 볼게요. 환자의 체위를 변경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체위 변경. 1번 8시간마다 틀렸죠. 체위 변경, 포지션 체인지 몇 시간마다 하나요? 2시간마다죠. 네. 그럼 2번 체위를 변경할 때마다 압력받은 부위의 피부를 잘 관찰한대요. 맞는 문장이네요. 자, 2번이죠, 답이. 3번 마찰력이 작용하도록 환자를 끌어당기면 안 되죠. 4번 환자의 관절은 완전히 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살짝 구부러지는 해부학적인 위치를 취해줬을 때 환자가 좀 더 편안한 상태가 됩니다. 5번 대전자 두루마리를 다리 안쪽에 대어줘서 대퇴의 외회전을 방지하는 게 아니라 고관절 바깥쪽이죠. 거기 바깥쪽에 대서 우리 고관절의 외회전을, 대퇴의 외회전을 방지해 주는 거죠. 대전자 두루마리. 답이 그래서 2번입니다. 자, 90번입니다. 의식이 명료하지 않은 환자에게 신체 보호대를 적용할 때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은 1번 보호대는 침상 난간에 묶는다. 틀렸습니다. 보호대는 어떻게? 틀에, 침상 틀에 묶어야 돼요. 침상 난간에 묶어두면 우리 사이드 레일을 올렸다 내렸다 할 때마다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침상 난간에 묶으면 안 돼요. 2번 보호대를 2시간마다 풀고 적용 부위의 순환 상태를 확인한다. 맞는 문장이죠. 2시간마다 풀어본다. 우리가 2시간마다라는 문장이 참 잘 나와요. 체위 변경도 2시간마다, 그 보호대도 2시간마다 풀어보고 또 하나 어디서 나오죠? 2시간마다가 마스크죠. 우리 산소 마스크, O2 마스크 적용할 때도 2시간마다 제거하고 피부 상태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2시간마다라는 게 잘 나옵니다. 그죠? 자, 3번. 환자가 움직일 때마다 신체가 조여지게 묶으면 안 되겠죠. 4번. 보호자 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틀렸습니다. 보호자 동의를 받아야 돼요. 자, 5번. 보호대를 일시적으로 풀어줄 경우에는 환자를 혼자 있게 하면 안 되겠죠. 네. 91번입니다. 노인 환자에게 전기 패드를 적용하던 중 적용 부위의 피부색이 붉게 변한 것을 발견했을 때요. 그때 우선 해야 할 간호보조 활동은 뭡니까? 일단 응급간호 문제이긴 한데요. 1번. 전기 패드를 일단 제거해야 되겠죠. 네, 1번입니다. 답이. 자, 92번. 수술을 받은 환자에게 기침을 격려하는 목적이 뭐냐라는 거죠. 뭐예요? 호흡기계 합병증 예방이죠. 네, 무기폐와 폐렴의 이런 호흡기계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93번 수술 직후 병실로 돌아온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환자가 의식이 없으면 머리를 똑바로 눕힌다? 아니죠. 의식이 없을 때에는 머리를 똑바로 눕히는 게 아니고 머리를 옆으로 돌려놔야 돼. 그래야 뭐 분비물이나 이런 것들이 다시 넘어가지 않고 흘러나올 수 있도록, 기도가 폐쇄되지 않도록 흘러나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죠? 2번 척추마취를 한 환자는 반자의 자세가 아니죠. 척추마취하고 오면 머리를 들면 안 돼요. 그죠? 척추성 두통을 예방해야 됩니다. 반듯하게 머리 들지 마세요 라고 꼭 설명을 해줘야 돼요. 반듯하게 누운 자세에서 길면 24시간 동안 그렇게 누워 있어야 돼요. 앙와이죠. 앙와이. 머리를 들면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해야 돼요. 3번 환자가 수술 부위에 통증을 호소하면 호소하죠. 수술비가 엄청 아플 거 아니에요. 심호흡을 제한하는 게 아니라 아프더라도 그 부위를 지지하면서 베개를 안고 뭐 이렇게 지지를 하면서 수술 부위를 지지하면서 심호흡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해야 됩니다. 아프다고 해서 안 하면 다음날부터 열나요. 폐렴, 무기폐, 호흡기계 합병증 온다는 얘기입니다. 4번 배액관이 있는 경우 배액관이 제대로 기능을 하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답이 4번이네요. 그래서 수술 직후 병실에 돌아오면 라인을 잘 정리해줘야 됩니다. 어디 눌려있진 않는지 꼬여있진 않는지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5번 전신마취를 한 환자가 갈증을 호소하면 물을 마시게 한다? 틀렸죠. 장폐색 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아직 금식 상태인데 물 주고 이러면 안 돼요. 94번 식도 위 내시경술 전 환자에게 설명할 내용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죠. 1번 검사 다음 날부터 식사가 가능한 게 아니죠. 우리 위내시경 하고 나면 마취 풀리고 구개반사 오면 오후 지나면 한 1시간 2시간 뒤에 마취 풀리고 그죠? 그럼 죽부터 해서 먹잖아요. 2번 검사 중에 의치 착용할 수 있나요? 없죠. 다 빼놓고 합니다. 빠질 만한 거 다 빼야죠. 3번 수면 내시경 후에 바로 운전이 가능한가요? 운전 가능하지 않죠. 그래서 차 두고 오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네. 4번 검사 전에 위장 내에 기포제거제를 투여해야 되겠죠. 네. 기포제거제 투여합니다. 그죠? 5번 오른쪽으로 누운 상태에서 검사가 진행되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눕죠. 왼쪽으로. 위내시경술도 그렇고 대장내시경술도 그렇고 그죠? 왼쪽으로 누워서 대장내시경은 왼쪽으로 누워서 좌심지위를 취해야 되는 거죠. 그죠?
95번 검사물의 수집과 관련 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네요. 1번 혈액검사물은 병실에 두었다가 검사실로 운반한다. 모든 검사물은 병실에 두었다가 운반하는 게 아니라 검사물 채취 즉시 검사실로 운반한다가 답입니다. 그럼 2번 객담 검사물은 운반이 지연될 경우 상온에 보관한다. 아니죠. 운반이 지연되면 어떻게? 소변이든 대변이든 객담이든 뭐든 다 냉장 보관했다가 운반해야 되겠죠. 그런데 상온에 보관해야 되는 게 있죠. 뭐예요? 뇌척수액, 또 하나 뭐? 대변 검사 중에서 기생충 검사 인 경우에만 지연되더라도 상온 보관했다가 검사실로 가야 됩니다. 3번 대변 검사물을 채집하기 전에 충분히 배뇨하게 한다. 뭐 그렇죠. 소변 보고 나서 대변 뭐 검사물 채집하면 되겠죠. 답이 3번이네요. 4번 왜 틀렸나요? 24시간 소변 검사에서는 검사가 시작되는 시점에서 본 소변을 용기에 수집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첫 소변은 버린다. 보고 오세요. 비우고 오세요. 다음부터 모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소변은 모아야 됩니다. 요의가 느껴지지 않더라도 마지막 소변은 모아서 용기에 모아주세요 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죠. 5번 동맥혈 기체 분석 검사물 ABGA이네요. ABGA. 냉동 보관 후가 아니라 바로 즉시 그 얼음팩 ABGA 운반 용기가 있어요. 얼음이 담겨져 얼음통. 그 용기에 운반 용기에 담아서 바로 즉시 검사실로 운반해야 됩니다. 동맥혈 기체 분석 검사 자체가 아주 에머전시한 상황이죠. 빨리 즉시 검사실로 운반해서 결과물도 바로 나옵니다. 그죠? 자, 96번. 영아 심폐소생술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응급간호 문제인데요. 답이 3번입니다. 분당 100에서 120회의 속도로 30회 정도 가슴을 압박하죠. 그리고 2회 정도 호흡을 불어넣어주고 30대 2의 그죠? 비율로 하는 거죠. 계속 반복합니다. 그죠? 97번입니다. 성인 심정지 환자에게 자동 심장 충격기를 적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응급간호 문제인데요. 답이 2번이네요. 심장 충격 버튼을 눌러 제세동을 시행한 후 즉시 가슴 압박을 한다. 2번이죠. 자, 98번. 입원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네, 1번 환자를 확인한 후 2번 팔찌를 채운다. 1번이네요, 답이. 2번 집에서 가져온 약물은 버리게 한다? 아니죠. 보관했다가 퇴원할 때 다시 돌려주거나 해야 되겠죠. 3번 귀중품은 간호사실에 보관한다, 뭐 원무과에서 보관한다 이런 말 다 틀려요. 귀중품은 환자, 보호자에게 집으로 가져가게 하던가 아니면 환자에게 줘서 환자가 본인 개인 락커에다가 개인 보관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4번 병동 안내는 같은 병실 환자에게 받게 한다? 틀렸죠. 5번 침상은 환자가 병실에 도착하기 전에 준비를 해놔야 되겠죠. 99번 입원 예정인 환자를 위한 빈 침상 만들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방수포는 반혼입을 위에 까는 게 아니라 방수포 깔고 그 위에 반혼입을 까는 거죠. 2번 밑 혼이불은 주름이 없도록 팽팽하게 깔아야 되겠죠. 주름이 있으면 욕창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답이 2번인데요. 3번 반혼이불은 수평 방향으로 주름을 만들면 안 돼요. 그죠? 4번 윗혼이불, 덮는 윗혼이불, 얇은 거 윗혼이불은 병실 바닥에 닿도록 하면 안 되겠죠. 5번 베갯잇은 트인 쪽이 출입문 반대 방향으로 향하게 둬야 되겠죠. 100번 치매 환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 이렇게 의사소통 문제 꼭 한 문제 이상 나옵니다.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높고 큰 목소리로 틀렸죠. 2번 어린아이 대하듯이 하면 안 됩니다. 3번 한 번에 여러 가지 설명하면 안 돼요. 4번 문법에 맞는 긴 문장이 아니라 짧고 간단한 알아듣기 쉬운 문장으로 대화를 해야 되겠죠. 5번 가까운 곳에서, 그렇죠. 얼굴을 마주보고 말한다. 답이 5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끝났는데요. 우리 간호조무사 국가시험이 24년도 상반기 문제가 아주 역대 쉬운 문제 중에 두 번째로 쉬운 문제였다고 합니다. 네, 뭐 어떻게 풀어보니까 좀 쉬웠죠? 네, 이렇게 해서 또 다음 회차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